이게 제가 한창 얼굴이 빵빵해졌을 때의 모습이고요. 이때는 확실히 살이 좀 쪘었던 시기고 아무래도 한번 얼굴이 bulk up 되다 보니까 옛날이랑 몸무게가 똑같아졌는데 옛날 같은 느낌이 안 들긴 하더라고요. 제 최근 영상 중에 한창 댓글이 많이 달렸던 영상이거든요. 저는 사실 맨날 보는 얼굴이기 때문에 몰랐는데 경락을 한 3회차 받았을 때 그거를 어떻게 기가 막히게 알아보시더라고요. 진짜 얼굴이 뭐 좋아졌다, 잘생겨졌다. 하여튼 이 경락 진짜 효과가 있었을까? 그리고 막연하기만 했을 경락관리 도대체 어떻게 하길래? 제가 갈 때마다 또 카메라를 들고 가서 사진으로 다 찍어놨거든요. 사진 비교 후기랑 당장 중요한 상황을 앞두고 있을 때 최대한 얼굴이 좋아 보일 수 있는 꿀팁, 이것도 여쭤보고 왔으니까 이거 끝까지 지켜봐 주시고요. 이 경락관리라는 세계를 막연하게만 생각했던 이유가 아마 가격적인 부분이 좀 없지 않아 있었을 거예요. 스몰 페이스 테크닉 이걸로 10회를 받았는데 10회 기준 180만 원이었고요. 여행 가면은 마사지 같은 거 받고 오잖아요. 이 정도로 생각해보면 얼추 받을 만한 지출이다. 여행 가면 그 돈 쓰는 기분이 마태. 그래도 마사지는 받고 나면 개운해지는데 이거 경락은 아픈 거 아니냐. 제가 받은 이 경락도 그런 효과를 누릴 수 있게 전신 관리가 포함된 가격이더라고요. 저는 사실 여행 가는 걸 그렇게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런 고생 안 하고 마사지도 받고, 근데 완전 대박은 얼굴까지 작아져 있어. 이거는 사실 내 미래에 대한 투자도 될 수 있기 때문에. 여기는 또 1인실로 돼 있었고 탈의실도 캐비넷까지 다 있었던 그런 경락샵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어떤 순서로 진행이 됐었는지 제가 찍어왔던 것들 여러분들이랑 같이 받는다 생각하고 같이 봐볼까요?
안녕하세요.
처음에는 welcome ritual이라고 전신관리부터 먼저 해주시거든요. 다리 무게도 들어가면서 어디 쪽이 어느 쪽으로 좀 치우쳐졌다 이런 것들도 좀 봐주시면서 하체 쪽을 먼저 풀고,
괜찮으세요?
상당히 굳어있던 몸이라 온몸이 다 아파 있었구나. 그 다음에 이제 뒤로 돌아서 등 관리 해주시고
마시고.
이제 어깨 쪽 삼각근 있는 쪽을 관리를 해주시는데 유일하게 주먹이 꽉 쥐어졌던. 그 다음에 두상 관리, 괄사 사용해서 두상에 있는 뼈들 맞춰주시고 머리에 있는 근육들도 많이 풀어주셨습니다.
먼저 두상 관리 받고 나면 개운하지 않으세요?
이것도 상당히 아프지만 이게 또 엄청 시원해요.
그렇죠.
다시 뒤돌아서 얼굴 관리를 받는데 얼굴에서 조금 개선됐으면 하는 점을 여쭤봐 주시긴 하더라고요. 제가 체형 분석 받았을 때도 턱이 살짝 사각이다, 광대 때문에 얼굴이 가로로 넓어 보일 수 있다 이런 얘기를 들었기 때문에 이런 거 위주로 요청을 드렸었거든요.
얼굴에서 고민은 어디에 좀 있으실까요?
약간 넓어 보이는 거.
얼굴이요?
네.
처음에 이제 얼굴 관리 받을 때 그렇게 아프지 않은 것 같은데 혹시 뉴비라 처음에 도망갈까봐 살살 해주시는 거 아닌가 라고 여쭤봤는데 아직 본격적으로 시작한 게 아니라고 <laughs> 경솔했죠. 아프니까 자연스럽게 인상이 써지더라고요. 그럴 때마다 이제 미간에 주름이 생길까봐 <laughs> 관리해주시는 쌤들이 이 미간을 지그시 잡아주십니다.
미간에 주름이 더 생기겠어요.
뼈들의 벌어진 틈을 경락 관리로 쏙쏙 맞춰주시는 느낌.
괜찮으신 거 맞죠?
네. 눈물이 찔끔 나왔죠?
눈물을 맺히고 봐야 된다. 이렇게 해야 이뻐질 수 있다는 거. 테라피하고 팩 진행할게요.
네. 쌤, 이거 보시는 분들한테 팁 같은 거 드리고 싶은데 혹시 중요한 면접이나 중요한 촬영이나 사진 찍기 직전에 할 수 있는 지압법 같은 거 있을까요?
당장에 내가 맑은 인상을 줘야 되고 또렷한 이미지를 주고 싶다라고 하면은 무조건 요 선, 요 선, 요 선으로 배출시키는 거 첫 번째.
네.
옆에 있는 두상.
식두부.
요 두상을 많이 해주시고, 어쨌든 얼굴은 두상에 매달려 있기 때문에 두상만 꼼꼼하게 잘 풀어줘도 체액이 빠지면서 붓기가 빠지거든요. 그러고 나서 내 고민되는 부위를 괄사가 아니어도 돼요. 진짜 손으로 이렇게 이렇게 리프팅 하듯이 끌어올려만 줘도 붓기는 쫙 빠지면서 이쁜 V라인은 가질 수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건 맨살이 하면 안 된다는 거. 절대. 표피만 늘어나기 때문에 오히려 모공이 더 늘어나거나 더 처져 보일 수 있어요. 무조건 무언가 제품을 바른 상태에서 이렇게.
아,
그리고 이제 얼굴 관리가 끝나면 피부 관리를 해주십니다.
됐습니다. 팩하고 다음날 조금 달라진 거 느껴지시나요?
피부가 점점 좋아졌어요. 저 처음에 엄청 심각했잖아요. 진짜 쌤들 덕분에 사람 됐어요.
<laughs> 원래 잘생긴 분이셨는데 조금 더 다듬어 드린 것뿐.
네, 진짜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제 한 15분 정도, 정말 피곤할 때는 진짜 잠들었던 적도 있었고, 피부 관리도 그동안 이제 꾸준히 받았던 거라서 그런가 피부도 처음에 갔을 때는 트러블도 엄청 많이 올라와 있고 그랬는데 상당히 많이 괜찮아집니다. 프로그램 설명에는 80분 정도라고 써져 있었는데 들어가서 이제 옷 벗고 준비하고 이거저거 하다 보면 거의 한 2시간 정도는 소요가 됩니다. 나중 되니까 80분 처음에 너무 긴 거 아닌가 했는데 너무 아쉬워, 더 있고 싶어, 더 받고 싶어, 그런 생각이 들 정도. 샵 안에서도 사진을 찍어주시거든요.
한번 이렇게 틀어주세요.
적어주시겠어요? 네, 되셨습니다. 측정은 다 끝나셨고요.
네. 오.
애프터 찍는 카메라 갖고 왔어야 했는데 그거를 깜빡하고 갖고 왔네. 그거는 집에 가서 찍어야지. 쌤들도 놀라셨어요. 처음에 저를 딱 실물로 보시고 이게 효과가 있을지 의문을 가지셨었대요. 후기를 브리핑 해주시는데,
첫 번째 거랑 오늘 찍은 거 비교를 좀 해볼게요. 첫 번째 거랑 오늘 찍은 거거든요.
와, 네.
전체적으로 했을 때 이마 이 울퉁불퉁한 부분부터 했을 때 편평한 느낌, 이런 눈썹 부분이라든가 콧대가 조금 더 선명해진 부분, 입꼬리에서 여기 중앙부 요 느낌 있죠.
네.
팔자주름에서 인중, 입술선 요 라인이 훨씬 더 작고 또렷해지고, 목선이
네.
오, 그러니까 너무 다르다.
이쪽 목선과 이쪽 목선과 여기 길이, 여기 길이와 여기 길이, 여기 길이.
아, 근데 진짜 얼굴이 조그매졌어요.
많이 달라지셨네요. <laughs> 저희도 신기합니다.
오, 진짜.
<laughs> 저희도 신기한 게 남자분이 이렇게 작은 분이 오셨는데도 더 작아질 수 있구나라는 게 콧대라든가 이런 부분은 너무 멋있으셨기 때문에 그 부분을 또 부각시켜드리는 대신에 이마도 넓고 너무 좋기는 한데 약간 울퉁불퉁한 느낌이 났었다는 부분을 좀 평평하게 느껴서 훨씬 더 인상이 시원해 보이는 느낌으로, 그리고 턱선도 훨씬 더 부드러운 느낌이 나면서
음, 음, 네. 음, 어, 맞아요, 맞아요. 음, 어허. 근데 진짜 약간 붓기의 느낌이 아니라 진짜 막 얼굴 자체가 달라진 느낌이라.
네네. 네. 골격을 재정비한 느낌으로 조금 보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아유, 제가
<laughs> 수고 많으셨어요. 눈물을 한 방울 맺혔지만 오늘은 어른스럽게 받으셨기 때문에.
네네, 그건 컨트롤할 수가 없더라고요.
아.
눈물 나오는 거. 아, 근데 제가 너무 감사한 게 관리받으면서 조금 주인공 같은 느낌을 받는 일상이었어요.
<laughs> 네.
그냥 많은 분들이 저 잘 되라고 막 이렇게 뒤에서 밀어주시는 것 같아갖고
아, 진짜요? 예. 그렇게 받아주시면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너무 너무 좋았습니다.
<laughs> 음.
제가 찍어놓은 사진들 10회차까지 쭉 보여드릴게요. 이제 사진들 최대한 이 화각 똑같은 렌즈로 찍었고 보정을 안 했습니다. 수치스러워도 최대한 좀 정확한 후기를 보여드리고 싶어서. 근데 또 이렇게 모아보니까 다르게 다르네. 몸무게는 처음에 갔을 때도 인바디를 재고 10회차 후에도 인바디를 쟀는데 거의 동일했던 걸로. 그래서 몸무게는 전혀 상관이 없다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20회차까지 꾸준히 받으면 조여놓은 게 쉽게 벌어지진 않을 거다라고는 하시는 것 같은데 10회만으로도 이 정도 효과를 봤다. 얼굴 관리도 얼굴 관리인데 전신 관리 같이 해주시니까 제가 잠을 잘 못 자는 편인데 어메이징 빅토리아 다녀온 날은 완전 뻗어서 딥 슬립하는, 아, 혈액순환이 되는 건 이런 기분이구나. 일단 저도 처음에는 이거 받으면 얼굴에 멍 드는 거 아닌가 걱정을 좀 했거든요. 제가 또 민감성 피부라서 인모드 받고도 멍이 항상 늘 들어있는 그런 피부라 이거 100% 멍각이다 했는데 10회 받는 동안 멍이 들었던 적은 단 한 번도 없었어요. 목 쪽은 조금 빨개지긴 했었는데 목 쪽은 뭐 사나이가 상관없다 아닙니까? 그리고 사실 이제 예약 잡는 게 쉽지는 않았어요. 분명히 관리를 받고 바로 그 직후에 다음 주로 예약을 잡으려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어렵다라는 말을 거의 들었었고, 어렵지만 쌤들이 또 저를 이뻐라 해주셔갖고 그 시간에 최대한 맞춰서 해주셨습니다. 예약이 정말 빡셌다. 식단 관리도 잘 하고 있는데 얼굴이 좀 깨끗해 보였으면 좋겠다, 라인 정리가 필요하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경락에 도전하시면 크게 효과를 볼 것 같다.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진짜 예전에 그 좋아하던 인플루언서들 피드 속 경락 관리 받던 모습을 제가 못 봤더라면 이런 세계가 있었는지도 몰랐을 것 같아요. 저희 엄마가 저보고 얼굴이 너무 아파 보인다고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응? 과식도 안 하고 자극적인 음식도 덜 먹고 살도 빼고 그랬는데, 근데 이제 그 말이 듣기 싫었나 봐요. 근데 이제 경락관리 받을 거라고. 그 덕분에 경락관리가 아무리 아파도 내가 이거 꼭 받고 만다.